오디언 오리지널 강수진의 스릴러 컬렉션 사건보고서. 사건번호 이. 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아, 존나 무겁네, 씨발. 뭘 그렇게 주워먹고 이렇게 살이 뒤룩뒤룩 쪘어? 하나, 둘, 서이, 너희. 싫어. 진짜 개죽음이네. 냄새하고는. 씨발 새끼들. 나 하나도 안 미안해.
저희 매장은 금일 밤 열 시까지 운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엄마!
저희 매장은 금일 밤 열 시까지 운영합니다.
나 이거 사도 돼? 이건 안 비싸.
응.
진짜?
응. 오늘은 주원이 갖고 싶은 거 다 사자.
우와, 그럼 나 이거 레고 사도 돼? 소방차 만들래.
그래. 이것도 사자.
내일 학교 가면 경준이한테 자랑해도 돼?
그럼.
엄마, 근데 나만 사줘도 돼?
응?
예원이도 갖고 싶을 텐데. 예원이도 사다 주면 안 돼? 예원이 초코팝콘 사다 주고 싶은데.
그럴까?
응.
예원이 걱정돼?
응.
엄마는 주원이가 동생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 아, 너무 기특하다 우리 아들. 앞으로도 계속 예원이 잘 챙겨줘야 돼. 알았지?
응.
주원아,
응?
고마워.
엄마 왜 울어?
고마워서.
고마운데 왜 울어?
글쎄, 엄마도 잘 모르겠네.
엄마도 이거 하나 가져. 울지 마, 엄마.
아니야, 우리 주원이 가져. 엄마 괜찮아. 엄마 안 울게.
응.
주원아,
응?
엄마 잠깐 여기 앞에 은행 좀 다녀올게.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엄마 금방 갔다 올게. 우리 착한 주원이 어디 가지 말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응. 언제 올 거야?
금방 올게.
알았어, 엄마. 근데 있잖아.
음,
나 치킨 먹고 싶은데 이따가 올 때 사다 주면 안 돼?
그래, 알았어.
왜?
엄마 갔다 올게.
<laughs>
주원이 배까지 세고 있을래?
천까지 세고 있을게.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몇 시간 자지도 못하는데 중간에 깨고 지랄이야. 다음 생에는 케이블 달 수 있겠냐? 아, 오늘도 뜨냐 햇님아. 뭐하러 그렇게 바쁘게 살아 햇님아. 햇님이 햇님아 왜 그렇게 바쁘게 살아. 엄마 얼굴도 생각 안 날 거면서 왜 자꾸 꿈에 나와? 잘 사냐? 치킨 하나 먹기 존나게 힘드네. 엄마, 예원이 시체됐다. 엄만 그것도 몰랐지? 엄마 딸 어디서 뭐하다 죽었는지도 몰랐지?
누가 새벽부터 하모니카 불고 지랄이야?
임태현 씨, 개 같은 공장의 아침.
아, 형한테 말하는 뻔세 봐라지. 봐라, 그저 그저 다, 다 담배 좀 더.
어? 아, 아, 자.
Thank you. 불.
아, 오케이, 오케이. 에이씨.
밥은 먹었나?
육개장.
아, 맞다. 그래도 잘 챙겨 먹는다, 니는.
컵라면.
아, 이거 육개장을 하면, 에이.
야, 초코야! 형아 왔다! 초코야! 형아 왔는데 안 나와보냐? 뭐야, 얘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좋고 없다.
왜? 어디 갔는데?
새벽에 쥐약 먹었다대.
쥐약?
그래. 뭐 저기 저 저 그 반장이 뭐 쓰레기차에 갖다 버렸다대.
이 동네는 하여튼 개새끼도 팔자가 개같구만.
뭔 소리고?
좋은 데서 살았으면 쥐약 주워 먹고 뒤졌겠어? 비싼 고기 먹고 살 디룩디룩 쪄서 잘 살았겠지. 비싼 개들은 장례식도 한다는데 우리 멍멍이는 하다못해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냐. 씨.
그러네.
아침부터 오질나게 기분 좋은 소식 듣고 시작하네.
그만하자. 뭐 자꾸 생각하면 막 괜히 막 속만 아프다. 아 참 그 저 내 그 네 이불 빨아가지고 말려놨대. 이따 가져가라.
매번 미안해. 세탁기 조만간 살게.
됐다 됐다. 천천히 해라. 뭐 급한 것도 아니고.
형은 근데 담배 안 사왔어? 웬일?
어. 전자담배로 뭐 바꿔보려고. <laughs> 아, 그, 그저 뭐, 아 이래 뭐 불로 지지는 거 말고 뭐냐 그 기계로 피우는 거 아니나?
그게 뭔데? <laughs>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아, 말 좀 그 좀 좀 곱게 하면 곱게 해라 좀.
아, 그냥 피우던 거 피우면 되지. 유난이야, 유난은.
종이 쪼가리보다는 그게 낫다 안 하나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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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온대?
몸에 좋다고.
<laughs> 담배가 다 담배지. 몸에 좋을 거면 씨발 왜 펴 이걸.
아이 너무 싫지.
씨발.
말하는 거 하고.
어쭈 안 들어오고 뭐하냐 이 새끼들아. 아주 하루 종일 놀지.
에, 참.
담배도 맘대로 못 피운다. 씨발 짜증나게.
저 인간 아이씨.
팝콘?
어.
아, 벌써 일 년 돌았냐?
시간 이십 세 존나 빠르지?
아, 금메달감이야.
형은 뭐 안 사?
네가 사주냐?
아, 박민호 씨 왜 이렇게 질척대 진짜 징그럽게?
아이 새끼 이거 진짜 징그러운 거 보여줘?
아, 아 꺼져!
어?
아, 씨. 에, 에, 봉투랑 같이 계산해줘. 에, 카드.
네.
안녕, 친구.
아,
아는 척하지 말랬죠.
아, 형 싫대잖아.
아니, <laughs> 내가 뭐 했는데?
아, 여기 존재하잖아.
나는 존재도 하면 안 돼?
어? 통장 잔액 삼천팔백 원 봐라. 씨, 족같네. 씨.
에이, 우리 친구는 몇 시 퇴근이야?
그건 왜요?
그래. 아, 그건 형이 왜?
아니, 시간이 늦어서 아가씨 밤길 위험하니까 바래다 주려고 그러지. 선한 마음으로 내가 어?
아, 씨발. 아, 개수작 부리지 마. 형이 제일 위험해.
아이씨, 이렇게 착한 척하면서 어? 겉으로 챙겨주는 척하는 새끼들이 제일 위험한 거야. 너 그거 기억해야 돼.
아, 알아서 할 테니까 좀 가요, 아저씨들.
아저씨 아니야. 나 스물아홉 살이야.
<laughs> 얼굴이 마흔아홉인데 어떡해.
뭐, 뭐, 뭐 이 새끼야?
아, 아, 간다. 늦게 다니지 마라. 아, 노숙자 아저씨들 있는 쪽으로 다니지 말고.
아, 알았다고요. 가요 좀.
또 올게.
지랄 옌병을 아주 온몸으로 떨어. 나가 얼른.
아이, 야, 이 새끼 나한테만 지랄이야.
아이. 아유.
야, 김태한테 하듯이 나한테 좀 해봐라.
아이.
이.
형이 나한테 태연이 형만큼 해봐. 어. 아유, 깜짝이야. <laughs> 아줌마, 이 깜깜한데 거기서 뭐해? 도둑이야?
화분 놓으러 왔지. 음.
아줌마, 아, 화분을 왜 자꾸 여기다 올려놔? 아줌마네 현관 앞에 놓지. 여기까지 들고 올라오는 것도 일이네, 참네.
아니, 옥상도 내 집인데 내 화분 여기다 놓으면 안 되냐?
벌레 꼬이잖아.
벌레보다 몇 배는 큰 사내 놈이 뭐 벌레 하나 가지고 그래? 화분 햇빛 좀 보게 하는 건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올라왔으면 가끔 방 청소나 좀 해줘.
아이고, 이 화상아.
아, 알았어. 아, 명절인데 아줌마는 어디 안 가? 맨날 집에 있어, 꼴 보기 싫게.
내가 갈 데가 어딨어?
아, 그리고 그 하모니카 좀 불지 마.
우리 아빠 건데 왜 아줌마가 불러 말아요?
새벽에 시끄럽잖아.
내가 밤에밖에 집에 없는데 어떡해.
하여튼 불지 말라면 불지 마. 어. 그리고 월세 언제 줄 거야? 지난달 거랑 이번 달 거.
아니, 아 우리 사이에 뭐 돈 얘기라고 그래.
뭐야 이놈아?
월급 나오면 줄게.
아이고, 어쩌다 저런 놈한테 세를 줘가지고 그냥 어이구.
피 또 샜네. 예원아, 오빠가 팝콘 사왔다. 팝콘 먹자, 우리 예원이. 어, 어.